안녕하세요, 풍부입니다. 오늘은 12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바닥도 보시면 알다시피 눈이 좀 많이 내렸죠. 네, 간밤에 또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진짜 여기는, 이 도로는, 이 길 위는 진짜 아무도 밟지 않은, 눈이 쌓인 길이네요. 예, 안녕하세요. 예. 와, 지금 기온이 대략 마이너스 8도, 영하 8도 정도 됩니다. 예. 오늘은 주변에 이제 가로등을 좀 많이 켜놓은 것 같아요. 길이 좀 이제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좀 위험하다는 그런 이야기가 많았잖아요. 오늘 어제 하루 종일 막 일기예보, 그 날씨 관련 보도가 막 이어지고 이랬는데, 뭐 안전문자도 많이 오더라고요. 날씨 추워지고 눈이 좀 쌓일 게 예상되니까 조심하라고, 운전에 유의하라, 뭐 그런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낮 기온도 영하의 날씨, 한 영하 2도? 한 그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행해야 돼요, 서행. 방금도 딱 제가 이제 횡단보도를 살짝 먼저 건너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차량이 이렇게 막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아, 진짜 눈이 꽤 많이 쌓였어요. 이렇게 추운 날씨가 이어지는데도 미세먼지가 좀 별로였는데 오늘 같은 날은 좋습니다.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좋음. 근데 진짜 사실 영하 8도라고 좀 생각 못할 만큼 그렇게 춥지가 않은데요. 눈이 쌓여서 그런가요? 눈이 쌓여서, 예, 응고열이라고 하죠. 물이 얼면서 이제 방출하는 열 때문에 그런가요? 하여튼 좀 포근한 느낌이에요. 거꾸로 바람이 별로 안 불고, 예, 주변도 밝아서 좋네요. 가로등을 많이 켜놨어요. 길이 위험하다고 생각해서인지, 예, 가로등이 많이 켜져 있습니다.
평소에도 좀 약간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 평소엔 깜깜한데요. 앞으로 당분간 이렇게 불을 좀 켜두지 않을까 그런 생각. 저쪽에 이제 뭐 버스가 오고 가는데 저거는 제가 좀 이렇게 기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아, 이런 날요. 물론 좀 더 좀 누워있고 싶은 생각이 들죠. 딱 날씨가 밖에 이제 추울 게 예상이 되니까 좀 공기가 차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이불 속에 더 있고 싶은 게 사람의 이제 기본적인, 그런 심리일 텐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 제가 이제 워낙에 또 아침 일찍 이렇게 자주 걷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렇게 누워 있어봤자 뭐하지, 이렇게 있어봤자 뭐 할 것인가 라는 생각이 좀 또 들기 때문에 길을 나서는 거죠. 아, 그냥 하던 거 하자. 나가면 그래도 뭔가 또 오늘 하루도 계속 꾸준히 해온, 그런 일들의 성과가 있겠지. 변화를 꿈꾸는 자, 실천을 해야죠. 약간 그런 마인드? 저뿐만이 아닙니다. 저런 뒤에 이제 또 걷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저런 아주머니들 강아지 데리고 가고 있어요. 원래는 강아지 내려놓고 이렇게 같이 산책하는데 오늘 같은 날은 저렇게 땅에 눈이 쌓여 있어가지고 그런지 안고 저렇게 걸어가시네요. 그렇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아, 오늘은 좀 특별히 대비한 게 있죠. 귀마개. 이런 날은 제가 딱 그때 생각을 했죠. 영하 한 5도 밑으로 떨어질 때는 날씨가요, 귀마개를 좀 해야 되겠다. 괜히 안 하면 귀가 시리다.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죠. 눈이 꽤 쌓였어요, 진짜. 소복소복 소리 나네요. 이런 날은 진짜 딴 거는 사실 그렇게 뭐 상관없는 거죠. 날씨 별로 안 추워요, 진짜. 영하 8도라고 해도 바람이 불어야 춥지. 그냥 이렇게 바람이 잔잔한 그런 날에는 좀 빠른 속도로 이렇게 걸어주면은 오히려 땀날 것 같은데요, 조만간에. 대신에 이제 바닥을 좀 조심해야 되겠죠.
눈 쌓였으니까 어딘가는 또 블랙아이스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특히 이런 날은 운전자들 아무리 염화칼슘 제설 작업하고 제빙 작업한다고 해도 어딘가는 좀 미흡하게 처리된 부분이 있을 거란 거죠. 그러니까 운전자들이 좀 조심해야 되죠. 특히 좀 경차 운전자들, 보세요. 그러니까 항상 운전할 일이 있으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계절에는 이제 눈이 이렇게 한번 내리고 나면은 얼음들이 치워지지 않은, 녹지 않은 얼음들이 좀 그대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예. 딱 그 블랙박스 영상들, 그러니까 차량 사고 발생했을 때, 그런 영상들 이제 한 번씩 보면 유튜브에 진짜 많이 올라와 있죠. 한문철 TV 뭐 포함해서, 다른 막 블랙박스로 이렇게 사고 현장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이 많잖아요. 보면은 진짜 겨울철에 막 눈이 많이 내리고 이랬을 때 차량이요, 진짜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는, 그러니까 컨트롤이 안 되는 그런 현상이 있는 거예요. 그냥 미끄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의 대처 요령들, 이런 것도 좀 잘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물리법칙 아니겠습니까? 미끄러운 바닥에서 차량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첫 번째는 진짜 관성의 법칙이에요. 가던 방향, 그러니까 운동하는 물체는 그 운동하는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있는 거죠. 관성의 법칙입니다. 관성의 법칙을 잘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이런 기초 물리학, 일상생활에 적용된다는 걸 이제 좀 명심을 하고, 좀 이렇게 각종 위험 상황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하여튼간 잘 보고 다니면서 전방을 주의하면서 이렇게 이제 상황을 잘 눈으로 관찰을 해야 되겠죠. 근데 진짜 운전도 운전이지만 걸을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몇 번은 이제 다니다가 빙판길에 넘어져 본 적이 있거든요. 진짜 미친 빙판길도 있더라고요. 지역에 따라서는. 그러니까 꽤 이제 예전 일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오래되긴 했는데, 실제로 요즘에는 이제 눈이 쌓이면 잘 치우긴 하는데, 사람이 다니는 그런 뭐 도로라든지 이런 데는 염화칼슘 처리를 하고 또는 제설 작업을 하고 공무원들이 막 나와서 제설 작업도 하고 이러잖아요. 길 위에 보면 차도야 뭐 제설차가 지나다니면서 염화칼슘을 뿌린다고 하지만, 이렇게 인도를 뭐 전부 뭐 기계를 활용해서 이렇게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좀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을 공무원들이 막 쓸기도 하고, 또는 그 주변에 사는 사람들, 또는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 뭐 자영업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집 앞에 눈을 치우기도 하잖아요. 근데 지난번에는 한번 다들 눈을 안 치웠던 것 같아요. 골목길이었는데 거기가, 와, 거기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눈이 쌓인 게 그냥 며칠 동안 방치가 됐던 것 같아요. 거기는 거의 이제 그늘 밑에 음지였죠, 음지. 그러니까 주변 건물들 때문에 거기 빛이 들지 않는 그런 이제 좁다란 길이었죠. 그러니까 그냥 깡 얼음이었어요. 그 위는 빙판길이었죠. 그러니까 마치 김연아 선수가 피겨 스케이팅을 하는 그런 빙판길처럼, 빙상 경기장처럼요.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가다가는 그냥 한 발 디디는 순간 그냥 엉덩방아요. 마치 내동댕이 치는 그런 기분. 그러니까 그때 어떻게 갔어야 했냐면, 사실 별다른 방법이 없어요. 진짜 조금씩 막 이런 식으로 진짜 그랬던 일이 있습니다. 중간에 갇혀가지고 무슨 이런 길이 다 있냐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거기를 막 지나고 그랬었거든요. 와, 진짜 이게 눈이 쌓이고 쌓이고 다져지고 해가지고 진짜 빙판이 완성이 됐구나. 여기는 썰매 가지고 와가지고 썰매 타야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 근데 아마도 옛날에는 더 옛날로 갈수록 그런 길들이 많았겠죠. 요즘에야 좀 사람이 좀 다닌다 싶으면은 하여튼 물리력으로 치우든지 화학적으로 치우든지, 네. 그런, 예, 어떤 제설 이제 장비를 사용한다든지 해가지고 조치를 취할 테지만, 예전 같았을 경우에는 그냥 이것도 그냥 자율에 맡겼었죠. 예, 그냥 스스로 좀 치웁시다. 예, 이렇게 캠페인을 하곤 했지만, 예, 별다른, 예, 그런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확실히 좀 잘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지금도 보면은 이 바닥에, 예, 네네, <laughs> 집 앞 눈치. 근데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아파트 내 집 앞 눈치, 아파트 내 집 앞 눈 치우기, 내 집 앞 눈 치우는 거 눈치 보기 뭐 이런 건가요? 그러니까 눈이 꽤 쌓였어요 지금. 하여튼간에 와, 지금 보면은 도로가 확실히 위험해 보여요. 차도 보면은 눈이 꽤 치워져 있긴 한데, 야, 이렇게 차도 그래도 잘 또 그 위에 덮여가지고 쌓여 있어요. 차량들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차량들 차량 속도 이겁니다. 이 정도 속도로 지나갑니다. 차량들이. 차량들 움직임을 보면은 이 정도예요. 평소에 쌩쌩 달리던 이런 차들이 그냥 거북이 걸음입니다 지금. 네. 아마도 유튜브 블랙박스 영상을 좀 보고 나온 차량들 아닌가. 저 차도 약간, 그쵸, 그쵸, 예. 예. 느릿느릿. 예. 그게 좋습니다. 사실은 좀 늦게 가더라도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운전자들, 보행자들 오늘 하루 잘 사고 없이 이렇게 건강하게 오늘 하루 좀 보내실 수 있도록 제가 걷는풍부 조심해야죠. 기원을 좀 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미세먼지가 날리나 아침을 여는 방송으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추워요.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대신에 이제 길 위에 다닐 때 좀 사고가 안 나도록 좀 주의를 했으면 좋겠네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전 내일 다시 돌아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